재앙의 소식. 발데시온 위원회 본부가 사라지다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무래도 고민해봐야 답은 안 나오겠죠. 그쪽 조사는 위례앙제 씨한테 맡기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요. 실은 살짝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어요. 야만신 리바이어선 토벌 당시 검은 장막 숲에서 부자연스러운 에테르의 흔들림이 있었다고 해요. 검은 장막 숲에 나타난 선왕 모그루모그 12세는 당신이 쓰러뜨렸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이번에 관측된 에테르의 흔들림도 야만신 소환과 관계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당신에게도 조사를... 잠시만 실례할게요. 이야기 도중에 미안해요. 라민? 무슨 일 있어요? 너에게 급한 말 할 말이 있어서. 방금 새벽에 혈맹에 용건이 있다는 분이 오셔서는 막무가내로 맹주를 만나게 해달라며 위에 있는 술집 일곱째 낙원에서 난동을 피우고 있어. 나를요? 이상하네. 누굴 만나기로 한 약속은 없었는데요. 그치, 있었으면 데려보냈겠죠? 그래, 연락 없이 찾아온 것 같아. 평소 같으면 그냥 내쫓고 말겠지만 너무 절박해 보여서 그냥 둘 수가 없어. 알겠어요. 올라가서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누군 줄 알고. 미즈코, 당신도 같이 가줄래요? 마을 아니라 크게 위험하지는 않겠지만 부탁할게요. 네, 나라는 보험이 있군요. 갑시다. <clears throat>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새벽의 혈맹에 용건이 있으시다면서요? 당신이 맹주님인가? 아, 부탁이야. 이제 당신네들 말고는 부탁할 것도 없어. 제발, 제발 우리를 도와줘. 아, 잠시만요. 아, 진정하시고 천천히 설명해 주세요. 당신은 누구죠? 우리는 제7재해로 고향을 잃은 난민이야. 흔히 말하는 재해난민이지. 재산이라 부를 만한 건 아무것도 없어. 가족과 함께 죽을 고생을 하며 울다까지 와서 어떻게든 일자리를 구해보려고 했지만, 하지만 일자리는커녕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살았어. 나라에서는 제대로 된 지원도 없고 말이야. 더는 이렇게 못 살아. 제7재해는 이제 옛날 일이 되어가는데 우리는 아직도 그 속에서 발버둥 치고 있다고. 그러다가 새벽의 혈맹이란 조직이 울다에서 쫓겨난 도마 난민을 도왔다는 얘기를 들었어. 이봐, 당신네들은 어려운 사람 편이잖아. 이방인도 받아주면서 같은 에오르지아 사람을 못 받아줄 이유가 어디 있나. 아, 부탁이야. 아, 제발 좀 도와줘.
그래요. 우리 새벽의 혈맹은 에오르지아를 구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계는 있어요. 도마 난민 사람 수가 적었기 때문에 망자의 종소리에 받아들일 수 있었지만 재해 난민은 마을 하나로 감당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니에요. 에오르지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난민 문제를 우리가 전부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럴 수가. 제발 부탁이야. 우리를 도와줘. 국가도 신도 모두가 우리를 버렸다고. 저기 민필리아님? 무슨 일 있나요? 그게 지금 울다에서 난민 폭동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 거기에 있던 알피노님이 폭동에 휘말려서 다치셨다고 불멸대로부터 연락이. 어머. 뭐라고요? 알피노는 무사한가요? 크게 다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치료를 받고 계시는 중이라는데 그래도 걱정이 되네요. 폭동이 일어났다고? 그래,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계속 손 놓고 바라보기만 하는 울다 정부에 다들 불만이 쌓여 있었지. 나도 여기에 안 왔으면 무기를 들었을 거야. 이봐, 상황이 이러니 좀 도와줘. 당신들 조직엔 영웅이 있다면서, 힘이 있으면서 우리를 이대로 죽게 내버려둘 거야? 그건 무슨 논리예요? 민필리아님. 우선 울다의 상황부터 확인합시다. 무의미한 싸움으로 희생자가 나오게 해서는 안 돼요. 폭동이 왜 일어나는지 알면 울다 정부나 다른 나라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움직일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죠. 새벽이 가진 힘만으로 여러분들을 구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부디 이해해주세요. 알았어. 내가 원하던 대답은 아니지만 당신들한테 따져봤자 소용없겠지. 말이 통하긴 하네요. 알피노가 걱정이에요. 많이 다친 게 아니어야 할 텐데. 우선 울다하러 가서 폭동이 왜 일어났는지 알아봐 줄래요? 새벽이 맡을 일은 아니지만 좀 마음에 걸리네요. 고마워요. 아까 말한 검은 장막 숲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이다와 파파리모에게 부탁해서 좀 더 조사해볼게요. 알피노님은 모래늪에 계시다고 합니다. 얼마나 다치셨는지는 잘 모르니까 괜히 걱정이 되네요. 울다에 가면 가장 먼저 알피노님께 찾아가 주세요. 그럼 저 난민들은 어떻게?
<clears throat> 괜찮으세요?
걱정 말게. 상처는 별거 아니니까. <laughs> 타타루가 그리 호들갑을 떨던가. 아까 작은 폭동이 있었거든. 거기 있다가 휘말렸지.
어허.
요즘 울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그쵸, 폭동이 일어날 정도면 심상치 않긴 하죠.
울다하는 원래 교육도시인 것도 있고 해서 빈부격차가 심한 데다 거상들이 권력을 쥔 국가일세. 에오르지아에서 제일 풍요로운 도시인 한편 그늘에서는 돈이 오가는 권력 싸움이 끊이질 않지.
음흠.
돈만 있으면 정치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으니까.
돈이 최고군요.
그런 곳에 알라미고에서 전쟁 난민이 오고 제7재해 이후에는 재해 난민까지 몰려들지 않았는가. 권력자, 특히 모래 전과래의 거상들 입장에서는 귀찮은 가난뱅이들을 떠맡은 셈이었지.
근데 얘네는 왜 끈을 입고 있는 거지? 상의가 아니라?
거기에 왕당파인 라우반 국장이 이끄는 불멸대가 치안 유지와 전력 강화를 내세워 난민 구제책마저 내놓았으니 울다하가 난민들을 위해 쓰는 보조금이 점점 불어나 이제는 국가 재정을 압박할 정도가 됐어.
아, 아이고, 순환이 안 되는군요. 그냥 쓰기만 되고.
그러한 이유로 울다하 시민들이 난민들에게 항상 모진 태도를 보였던 걸세.
악순환의 시작이군요.
난민들은 어쩔 수 없이 도시에 기대 살면서도 끊임없이 박해를 받아온 거나 마찬가지였지.
생산성이 있어야지 이제 투자를 하고 그 지원을 하고 그럼 다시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그러다 이번에 공화파 로로리토를 비롯한 부유층이 도마 난민을 단칼에 내치는 것을 보고 깨달은 걸세. 그들은 결코 약자를 도울 마음이 없다는 것을. 결국 울다에 대한 난민들의 불신은 정점에 달했고 각지에서 발생하던 항의가 폭동으로 발전하고 있어.
근데
울다는 지금 화약고나 다름없네.
난민이 그럴 그게 되나? 명분이?
이런 때 각국의 총사령부도 석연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
안 도와줬다고 난동을 부리는 거면 그건 그냥 적군기랑 다를 게 없지 않나?
아무래도 한 차례 파란이 닥칠 듯한 예감이 들어.
우리 난민이야 도와줘. 니네 안 도와줘? 어, 우리 도울 생각 없어? 그러면 전쟁이야 이러는 거잖아 지금. 그건 무슨 논리지?